안녕하십니까. 캐럿들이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갑자기 이거 voice only로 하고 싶었는데 제목을 그냥 솔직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디노의 voice only로 했습니다. 디노 세븐틴 스트리트 어땠냐고? 세븐틴 스트리트 너무 이뻤어요. 진짜 세비썸 때도 너무 이뻤는데 약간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도 들었고 너무 다양했고 너무 이뻤고 그리고 그 공간들이 다 의미가 있었고 그게 참 너무 열심히 너무 예쁘게 멋있게 잘 준비해 주셨구나 이런 생각이 좀 감사하면서도 캐럿들이 많이 좋아하겠다 이 생각도 했어요. 저도 좋았거든요. 뭐 하고 있냐고요? 아, 저 오늘 스케줄하고 그리고 운동하고 밥 먹고 왔어요. 요즘 춤을 좀 많이 추었어서 그러니까 운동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는 핑계지만 음, 뭔가 컨디션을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휴식을 생각하면서 할 때는 진짜 운동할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지쳤어요. 그런데 오랜만에 진짜 오늘 웨이트를 했는데 네, 힘들더라고요. 안 하다가 하려니까 밥 먹었어요. 요즘 최대한 좀 깨끗한 음식만 먹으려고 최대한. 그래서 오늘 점심에 그 충무김밥처럼 되어 있는 건데 쌈밥이에요. 우렁 쌈밥인데 그 충무김밥처럼 이렇게 하나하나씩 낱개로 만-, 나와 있는 그 양배추에다가 쌈장 조금 발려져 있고 쌀이랑 해서 그거랑 닭가슴살 먹고 그릭 요거트 먹고 그리고 삼계탕 하나 먹고 왔어요. 음, 최대한 건강한 거 먹으려고 해요. 뭐 샤브샤브 이런 거 있잖아요. 저녁 식사 추천. 오늘은 삼계탕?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지금. 고잉 세븐틴 추천 좀 부탁해. 음, 고잉 세븐틴은 너무 추천할 게 많은데 뭐 수능 특집도 재밌고 요즘에 나오는 것들도 다 재밌어서. 근데 저도 그 이후에 찍었을 거 아니에요, 고잉 세븐틴을. 그런 것들도 너무 재밌는 게 많아서. 치킨 중에 제일 좋아하는 치킨? 저는 후라이드 치킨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치킨 먹을 때 승관이 형이랑 먹으면 참 좋아요. 그러니까 후라이드 하나, 그러니까 후라이드 양념 반반 하면은 딱 알맞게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양념을 잘 안 먹어서 그 튀긴 그 식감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텐동도 너무 좋아하고 감자튀김도 좋아하고 새우튀김? 새우튀김도 좋아하죠.
무슨 피자? 저는 치, 치즈 피자도 좋아하고 마르게리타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토핑이 좀 뭔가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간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가끔씩 콤비네이션 이런 게 먹고 싶긴 해요. 고구마 피자도, 고구마 피자는 예전 옛날에 좋아했던 것 같아요. 뭐 지금도 맛있게 먹는데, 근데 이제 피자니까 생각난 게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때 학원을 보통 다 다니잖아요. 공부 학원. 근데 저는 학원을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엄마가 공부방을 보내줬어요. 뭔가 학원은 학교를 갔다 왔는데 또 학교 가는 느낌이 좀 그때는 그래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약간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굳이 공부를 한다면, 아, 말 이상하다. 공부를 한다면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공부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근데 공부방을 다녔을 때 그 공부방 앞에 피자집 있었어요. 피자집인데 컵피자를 팔았어요. 컵떡볶이처럼 그 컵에, 종이컵에 피자 조각만 탁 넣어줘서 그때 당시 천 원이었어요. 그게 오백 원이었나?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로 먹으면서 공부방을 즐겁게 갔던 기억이 나네요. 디노 뜬금없지만 분식 최애가 뭐야? 어, 뜬금없지 않아요. 최애 분식은 저는 음, 최애 분식? 라면도 분식인가? 라면, 면을 좋아해서 제가 라면도 좋아하고 떡볶이도 좋아하는데 그, 아, 너무 많다. 근데 그러니까 튀김을 떡볶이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요. 떡볶이 국물에. 찍먹으로? 네, 저는 찍먹으로. 그 튀김옷이 살아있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디노야, 밥, 디노야, 밥, 면, 빵 중에 넌 뭐가 좋아? 저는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 쌀, 면, 빵, 떡 이렇게 있잖아요. 순서가. 탄수화물에 뭐라고 하지? 그 순위라고 하잖아. 응축된 순위. 근데 저는 다 좋아요. 가끔 떡이 너무 땡기는데 그냥 그냥 떡, 뭐 꿀떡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땡기는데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해요. 몸이 좀 많이 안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면도 진짜 몸에 안 좋긴 한데 참 그런 게 맛있어요.